안녕하세요. 한국전기 오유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 시간에 어, 이상전압과 급방호에서 절연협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요 구장 파트를 좀 구별을 이제 해놓기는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얘네들은 전부 다 그냥 한 가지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하나의 큰 틀에서 그냥 요거 하나 나누고 요거 하나 나누고 요거 하나 나누고 요거 하나 나누고 요렇게 이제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학원에서 저희가 보통 학원에서 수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학원 동영상으로 이제 제공을 제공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 영상을 그냥 하나로 만들었을 거예요. 한 시간이 됐든 두 시간이 됐든 영상을 그냥 하나로 이제 만들어 놨을 건데, 지금 제가 촬영하고 이제 있는 거는 유튜브 쪽으로 이제 그냥 올리기 위해서, 보통 이제 공개로 이제 하기 위해서 하다가 보니까 보통 한 이십 분이 넘어가게 되면 뭐 광고들이 막 늘어나 이제 막 나오고 노출되는 게 좀 많아지고, 그 다음에 집중력들이 좀 떨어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을 좀 짧게 만들기 위해서 좀 얘네들을 굳이 나눈 거예요. 굳이. 어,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다가 보니까 어, 그 부분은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자, 이번 시간은 뭐냐면 절연협조입니다. 절연협조. 자, 이게 이제 무슨 내용이냐면 이런 내용이에요. 자, 선로가 있어요. 무수히 긴 선로가 이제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지가 이제 있는 거죠. 대지가 요렇게 이제 있는데, 자, 낙뢰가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낙뢰가 빠바방 하고 이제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요 놈은 전류이기 때문에 전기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는 곳으로 얘가 가겠죠. 그러면 이 선로는 망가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선로를 갖다가 보호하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 가장 최상단부에, 지지물 최상단부에 철선으로 되어 있는 놈을 쫙 깔게 됩니다. 철선으로만 되어 있는 나전선 형태로 되어 있는 놈을 쫙 깔게 되는데, 우리는 요 놈을 뭐라고 부르냐면 얘를 가공지선이라고 불러요. 가공지선. 그러면 이 가공지선의 이제 목적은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낙뢰로부터 선로를 보호하는 놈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사용하는 가공지선은 뭐 옛날에는 경동선을 뭐 썼대요. 근데 지금 요즘 이제 쓴다라고 하는 거는 뭐 에이씨에스알, 광복합 가공지선 뭐 요런 것들을 이제 쓴다라고 합니다. 근데 뭐 그런 것들은 그냥 참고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가공전선은 낙뢰로부터 선로를 보호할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 굳이 따지면 직격내죠. 자, 근데 얘가 선로 떨어지지 않고 근접되어 있는 다른 대지로 떨어졌어요.
대지로 떨어졌어요. 그러면 여기 대지로 떨어진 다음에 방전이 되겠죠. 대지는 영전이니까 방전이 되는데 근처에, 근처에 전기장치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전위가 훨씬 더 높아. 자, 떨어지는 건 뭐가 떨어진 거예요, 지금? 전류가 떨어진 거죠. 전류가 떨어진 거고 대지에 저항값이 있으니까 전압, 정확하게는 전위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전압이 이제 만들어지게 됐는데 이 전압이 여기 전압보다 높아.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역으로 이제 가게 되겠죠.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유도뢰라고 이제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직격뢰로부터는 가공지선이 보호해 주지만 이러한 유도뢰로부터는 가공지선이 보호해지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보호장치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 보호장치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뭐냐? 그게 바로 피뢰기예요. 피뢰기. 우리가 보통 이제 약호로 쓸 때는 lightning arrest라고 해서 피뢰기라고 이제 엘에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심벌로는 이제 그림상으로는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부르게 돼요. 아, 그리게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실기 쪽에 넘어가시게 되면 이제 이거 다 그릴 줄 아셔야 되는 거고요. 일단 피뢰기가 이러한 낙뢰로부터 선로를 먼저 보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피뢰기의 종류도 뭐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일단 피뢰기 요렇게만 이제 알고 계시면 되고, 다음 시간에 이 피뢰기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볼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자, 먼저 피뢰기가 이제 보호를 해줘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낙뢰가 만약에 혹시라도 유입이 되면 엄청나게 큰 전류예요. 수천 킬로암페어의 전류가 어, 흐르는 거기 때문에 이 전류를 이 피뢰기가 완벽하게 막아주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피뢰기가 어느 일정 부분을 갖다가 막아주고 남아있는 잔류 부분이 넘어가게 되면 그 다음에 보호해주는 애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먼저 이걸 막아줘, 나머지는 내가 처리해 줄게, 이런 개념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뒷단으로 이제 보통 필요한 게 어, 각종 부식류, <clears throat> 부식류나 아니면 변압기, 이러한 애들이 필요한 겁니다. 자, 뭐 부싱이라고 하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조금 여러 가지 중에서 그냥 하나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거, 쉽게 볼 수 있는 거 하나 얘기를 해드리냐면, 변압기 이제 있죠. 전봇대에 보면은 변압기가 이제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뿔처럼 생긴 놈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뿔처럼 생긴 놈이 있어. 그러면 얘가 전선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길 가다가 직접적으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변압기 딱 보면은 요게 바로 보여요. 요거를 부싱이라고 부릅니다. 어, 변압기의 일 차 측과 어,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러한 것들이 이제 필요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마지막, 어, 마지막 final boss. Final boss로 이제 누가 해주냐면 현수해자가 합니다.
자, 우리가 앞에 전력공학 이 장 전선로 파트에서 뭐를 갖다가 배웠냐면 애자의 목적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어요. 애자는 지지물과 전선을 정기적으로 절연을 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하며, 뭐 보통 이이구에서는 두세 개, 그 다음에 육십육에서는 네 개, 일오사에서는 열 개, 뭐 삼사오에서는 스무 개, 칠육오에서는 삼십에서 사십 개 이런 거 있었죠. 그래서 정기적으로 절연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게 됩니다. 뭐 그냥 하나 참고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음, 이거는 우리 필기에서는 뭐 모르셔도 이제 상관은 없는데, 나중에 이제 실기 넘어가게 되면 얘네들이 전, 어, 전위, 전압, 어, 그 값의 전압의 크기에 따라서 들어가는 개수가 있어요. 음, 좀 잠깐 얘기를 하자면 일오사일 때, 일오사일 때, 어, 현수애자는 팔백육십 킬로볼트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보통 단로기, 단로기 같은 경우는 칠백오십, 안 적었으니까 뺄게요. 그 다음에 뭐 변압기는 뭐 한 육백오십 정도, 요 정도까지 이제 견뎌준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피뢰기, 피뢰기 같은 경우에는 일오사일 때 뭐 한 사백육십 정도까지 버텨주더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전위의 값을 먼저 피뢰기가 분담을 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애들이 나눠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한 기기가 어느 정도까지의 값을 분담을 하느냐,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기준, 충격, 절연, 강도, basic impulse 뭐 해갖고 뭐라고 부르냐면 기준, 충격, 절연, 강도라고 해서 이거를 비아이엘이라고 씁니다. 요거 그대로 얘기하면 원래는 비아이아이엘이라고 쓰는데요. I자가 중복되니까 보통 빼고 비아이엘이라고 써요. 그래서 이거를 기준 충격 절연 강도라고 불러요. 얘가 얼마까지 버티느냐, 그게 BIL 수치라고 보시면 돼요. 얘가 얼마까지 버티느냐, 이게 BIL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 네가 먼저 해, 내가 나중에 해줄게 라고 요렇게 시스템적으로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절연협조라고 부르는 거예요. 절연협조. 뭐 내용은 뭐 간단하죠. 그래서 가장 기본인 거, 가장 절연 레벨이 낮은 거, 딱 봐도 숫자가 낮잖아 얘가. 어, 절연 레벨이 가장 낮은 거는 피뢰기. 가장 기본인 거 누구냐? 피뢰기. 가장 높은 것은 누구냐? 현수애자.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절연협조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봤고, 요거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계통 내 각 기기, 기구 및 애자 등 상호간의 적정한 절연 강도를 지니게 함으로써 계통 설계를 합리적으로 할 수 있게 한 것을 뭐라고 하느냐라고 했는데 이게 절연협조죠. 너가 먼저 해. 내가 나중에 남은 것만큼 내가 막아줄게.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정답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일 번 요거하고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자, 이 번. 계통의 기기 절연을 표준화하고 어떠한 것으로 하겠다 정해놨다는 얘기죠. 통일된 절연 체계를 구성하는 목적으로 절연 계급을 설정하고 있다. 자, 절연 계급에서 제일 낮은 거 누구라고 그랬어요? 피뢰기. 가장 높은 건 현수해자라고 그랬죠. 이때 이 절연 계급에 해당하는 것을 뭐라고 하느냐? 이거를 기준 충격 절연 강도, 약자로는 비아이엘이라고 이제 쓴다라고 그랬죠. 정답 이 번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이상전압에 대한 방호장치, 보호장치가 아닌 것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데 병렬 콘덴서. 병렬 콘덴서는 우리가 조상기 때 했던 거고요. 역률 개선을 목적으로 하는 놈이었죠. 자, 다음 사 번. 절연계통의 절연협조에서 절연 레벨을 가장 낮게 설정하는 거, 가장 기본이 되는 거를 얘기하는 거니까 피뢰기가 되겠습니다. 정답 사 번. 자, 오 번. 절연계통에서 절연협조의 기본, 방금 전 거하고 같은 거죠? 뭐예요? 피뢰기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 근데 말을 좀 어렵게 놨어요. 어, 일 번. 자, 육 번. 일오사 송전계통에서 뇌, 낙뢰에 대한 보호로 절연 강도가 순서가 가장 경제적이고 합리적인 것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건 뭐라고 그랬어요? 피뢰기. 가장 높은 건 현수해자. 그거 찾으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순서대로 가면 정답 일 번 되겠습니다. 일 번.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보시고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clears throat> 전에 한번 이런 문제도 있었어요. 높은 거부터 나열하라. 이런 것도 있었어요. 그러면 제일 먼저 뭐가 나와요? 애자가 나와야 될 거고 마지막에는 피뢰기가 돼야 되겠죠. 높은 거부터 나타내라. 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어, 절연협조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